날리거나 날리거나 안 하구나. 와! 오, 나이스 토스! 하지만 여기서 내가 돌아가지고 또
오늘도 또 이겼다.
좀 그래가지고. 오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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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뭐야 뭐야 뭐야. 와, 진짜. 어... 아, 저는 좀 심각합니다. 약간 좀 실력이, 실력도 심각할 뿐더러 판단력이 좀 심각했어요. <laughs> 화용구 초보, 어, 인정합니다. 혹시 여러분들 일본 여행 갈 때 여러분들 좀 추천해주고 싶은 뭐 약간 뭐 먹거리라던가 뭐 그런 거 있나요? 저는 일본 가면 가장 먹고 싶은 게 라멘이거든요. 그건 적었는데 나머지는 뭐 추천받은 게 없어가지고 추천받을 만한 게 고추장? 그거는 한국이 더 맛있지 않나? 라멘, 라멘은, 라멘은 제가 적었어요. 제, 제 버킷리스트가 있거든요. 제 버킷리스트에 보면은 어 나선안이요. <laughs> 제가 일본 가서 나선안을 배워보라고요? 네, 일본 가서 나선안 배워올게요, 님들. 제가 그 나선안 그 여섯 명밖에 못 쓰는 건데 저 한 저가 그 일곱 번째 주인이 제가 되겠습니다. 나루토 데리고 오세요. 나루토 바빠요, 님들. 나루토 못 봤어요? 나루토 본인 딸 생일도 못 챙겨준잖아. 생일 파티 때 그림자 분신을 데리고 온다고요. 내가, 내가 뭐라고 가, 내가 뭐라고 그 나루토를 데리고 와요, 님들. <laughs> 나루토 납치하라고요? 납치할 실력이 안 돼요. 저 그 납치하다가 미소 한 대 맞고 죽습니다, 진짜 님들. 진짜 미수 미수 따보 하다가 이제 한 대 맞고 이제 죽는 거지. 진짜 나선아 한 대 맞으면은 살이 뜯겨 나가요, 님들. 알겠어요? <laughs> 뭐다 뭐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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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러브샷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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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도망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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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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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강. 오케이. 자, 이렇게 도망가. 윙. 어, 뭐지? 어, 일본까지 가, 일본까지 가가지고 그 편의점에 있는 그 삼각김밥을 먹으라고요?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. 거의 심하다 일조급에 한조가 하늘에다 공 싸는 각 인정? 오케이, 인정. 떨어져라! 오, 나이스, 나이스! 오, 이거, 이거 계산했는데 이거 진짜 됐네? 잠시만. 와, 이거 진짜 되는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빨리 갑시다, 빨리 갑시다, 빨리 갑시다. 여기다가 금 뿌려줍니다. 금 다섯 개 뿌려줍니다. <laughs> 역시 금에 눈이 멀었구먼. 너는 자나끼야.